혹시 굴이 바다의 우유로 불리는 이유를 아시나요? 단순히 맛있고 영양가가 높아서 붙은 별명일까요? 굴은 수천 년 전부터 인간이 섭취해온 가장 오래된 해산물 중 하나로 그 역사와 가치를 알면 그 별명이 단순한 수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굴의 기원과 유래, 그리고 인간과 굴이 맺어온 오랜 이야기를 시작으로 굴의 놀라운 효능과 주의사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굴의 역사는 인류의 식문화 역사와 함께합니다. 굴은 약 5,000년 전부터 인간이 즐겨 먹은 음식으로 고대 문명에서도 귀한 음식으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고대 그리스에서는 굴이 사교 모임에서 빠지지 않는 별미로 사용되었고 로마 시대에는 상류층만이 즐길 수 있는 고급 요리로 여겨졌습니다. 로마의 철학자 세네카는 굴은 바다의 보물이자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완벽한 선물이라며 굴을 찬미하기도 했습니다. 굴을 본격적으로 재배하기 시작한 것은 17세기 프랑스였습니다. 당시 프랑스는 굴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자연산 굴이 줄어들자 인위적으로 굴을 키우기 시작했는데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양식 굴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현재까지도 프랑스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굴 생산지 중 하나로 꼽히며 세계적인 굴 요리 문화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굴에는 흥미로운 일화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고대 로마의 황제 칼리굴라는 굴을 사랑한 나머지 전쟁에서 굴을 더 많이 가져오기 위해 해군을 동원한 일화로 유명합니다. 그는 하루에 수십 개의 굴을 먹으며 건강을 유지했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또한 프랑스의 나폴레옹은 전투 전에 굴을 섭취하며 전쟁의 승리를 다짐했다고 합니다. 더불어 굴은 사랑과 관련된 음식으로도 유명합니다. 이탈리아의 탐험가 카사노바는 매일 아침 50개의 생굴을 먹으며 활력을 유지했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굴사랑은 그를 세계적으로 유명한 연인으로 만들어준 비결 중 하나로 회자됩니다. 굴이 바다의 우유로 불리는 이유는 그 영양 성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굴은 단백질, 아연, 철분, 셀레늄, 비타민 B12 등 신체에 필요한 거의 모든 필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굴백지에는 하루 권장 섭취량의 100% 이상이 포함된 아연이 들어있어 면역력 증진과 세포 재생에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굴의 칼로리는 낮고 단백질은 풍부해 다이어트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도 이상적인 음식입니다. 굴의 맛은 먹는 사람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신선한 굴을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느껴지는 바다의 풍미와 감칠맛은 자연이 만든 최고의 걸작 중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계적으로 굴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굴을 바다를 한입 가득 담은 맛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자연산 굴이 주로 소비되었지만 오늘날 우리가 접하는 굴의 대부분은 양식 굴입니다. 이는 인간의 기술과 자연의 조화로 만들어진 결과로 현대 기술을 통해 굴의 크기, 맛, 품질이 더욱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습니다. 굴 양식은 단순히 소비를 위한 방법이 아니라 해양 환경을 보존하고 해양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재미있는 점은 굴 양식의 발전으로 인해 계절에 관계없이 굴을 즐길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신선한 굴을 먹기 위해 겨울을 기다려야 했지만 이제는 연중 내내 굴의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는 굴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반가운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굴의 역사와 기원, 그리고 굴에 얽힌 이야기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굴은 단순히 맛있고 영양가가 높은 음식을 넘어 인류의 역사와 깊은 연관이 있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굴이 아무리 몸에 좋다 하더라도 잘못된 섭취 방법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굴의 놀라운 효능과 섭취 시 주의사항, 그리고 굴을 활용한 간단한 레시피까지 모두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굴은 제대로 알고 먹으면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는 완벽한 자연의 선물입니다. 영상의 마지막까지 유익한 내용이 가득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굴의 가치를 알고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굴에는 면역력을 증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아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아연은 백혈구의 생성을 돕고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바이러스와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굴백지에는 하루 권장 아연 섭취량의 150% 이상이 포함되어 있어 특히 감기나 독감이 유행하는 계절에 굴을 섭취하면 면역력을 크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 2015년 미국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아연은 감염성 질환의 발생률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아연 결핍이 면역 체계의 약화를 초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어린이와 노년층에게 굴은 최적의 면역력 강화 음식으로 추천됩니다. 굴에는 셀레늄과 비타민C, 비타민 E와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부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셀레늄은 콜라겐 생성을 도와 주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2014년 영국 런던 킹스 칼리지의 피부과 연구에서는 셀레늄이 풍부한 식단이 피부 질환을 예방하고 피부의 수분 함량을 증가시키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발표했습니다. 굴에 함유된 오메가3 지방산은 피부 염증을 완화하고 트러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굴만큼 유익한 음식은 많지 않습니다. 굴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마그네슘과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의 탄력을 유지시켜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심장마비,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굴을 일주일에 2, 3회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굴은 고대부터 자연산 비아그라라고 불릴 정도로 성 건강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굴에 함유된 풍부한 아연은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아연은 여성의 생식 건강에도 도움을 주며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유익합니다. 2012년 미국 텍사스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아연 보충제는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향상시키고 생식 능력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밝혔습니다. 굴 섭취는 스트레스로 인한 성기능 저하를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빈혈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흔한 영양 결핍 질환 중 하나입니다. 굴에는 철분과 비타민 B12가 다량 함유되어 있어 빈혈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철분은 혈액 내 헤모글로빈을 생성하는 데 필수적이며 비타민 B12는 적혈구 형성을 도와 빈혈의 주요 원인인 결핍 증상을 완화합니다. 2018년 세계보건기구의 보고서에 따르면 철분 결핍은 세계 인구의 약 25%가 겪고 있는 문제이며 철분이 풍부한 음식 섭취는 이러한 결핍을 해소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라고 제안되었습니다. 굴은 특히 임산부와 어린아이에게 이상적인 음식입니다. 굴은 뇌 건강을 지원하는 데도 탁월한 식품입니다. 굴에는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B12, 콜린과 같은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2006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의 연구에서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식단이 치매와 알츠하이머병의 위험을 감소시킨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비타민 B12는 신경 전달 물질의 생산을 지원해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굴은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으로 체중 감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굴 100g에는 약 6070칼로리 정도의 칼로리만 포함되어 있으며 단백질은 약 10g으로 매우 풍부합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017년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에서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단이 체중 감소와 혈당 안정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굴에 함유된 크롬은 인슐린 분비를 조절하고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해 다이어트와 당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굴은 신체의 다양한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기적 같은 음식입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굴 섭취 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굴을 건강하게 즐기는 완벽한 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굴은 맛도 좋고 건강에도 유익하지만 섭취 시 주의하지 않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굴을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사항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굴을 섭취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신선도입니다. 신선하지 않은 굴을 섭취하면 식중독이나 비브리오 패혈증 같은 질병을 초래할 위험이 있습니다. 신선한 굴은 껍질이 단단하고 균열이 없어야 하며 껍질이 벌어진 경우 폐사한 굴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바다향이 나는지 확인하고 비린내나 불쾌한 냄새가 나는 굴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굴의 살은 투명하고 윤기가 있어야 하며 칙칙한 회색빛을 띈다면 섭취를 삼가야 합니다. 구매 후에는 냉장 보관하며 가능하면 24시간 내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굴은 알레르기를 유발할 가능성이 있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굴에 포함된 특정 단백질의 과민 반응을 일으켜 두드러기, 구토, 복통, 심지어 호흡 곤란 같은 알레르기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생굴을 처음 섭취하는 경우에는 소량을 먼저 시도해 몸의 반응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알레르기 병력이 있는 사람이나 어린이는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굴은 적정량을 섭취해야 건강에 유익합니다. 굴에는 퓨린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과도한 섭취는 통풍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통풍 환자는 혈액 내 요산 수치가 증가할 위험이 있으므로 굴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굴 10개에서 20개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과도한 섭취는 아연과 셀레늄 같은 미네랄의 과잉 섭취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위장 문제나 메스꺼움 같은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굴을 먹을 때 와인과 함께 곁들이곤 하지만 굴과 알코올의 조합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굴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고 체내 독소를 증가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알코올은 굴에 함유된 아연의 흡수를 억제하며 체내 비타민 B를 소모시켜 피로감과 무기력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굴은 알코올 없이 섭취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굴 섭취 시 특정 질환을 가진 사람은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간 질환 환자는 비브리오균에 감염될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익혀서 섭취해야 하며 생굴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임산부는 생굴 섭취로 인한 리스테리아균 감염 가능성이 있으므로 반드시 익힌 굴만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신장 질환 환자는 굴의 고단백 함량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유지하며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굴은 올바르게 섭취하면 몸에 유익하지만 신선도 관리, 적정량 유지, 알레르기 및 특정 질환에 대한 주의를 통해 안전하게 즐기는 것이 필수입니다. 다음에서는 굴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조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굴의 풍미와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조합을 기대해주세요. 굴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음식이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조합하면 건강 효과와 맛이 배가 됩니다. 지금부터 굴과 함께 먹으면 좋을 5가지 음식과 그 이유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조합은 단순히 맛뿐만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큰 장점을 제공하며 굴을 더욱 건강하고 즐겁게 섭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굴에 레몬즙을 뿌려 먹는 방식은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조합입니다. 굴에는 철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지만 철분은 단독으로 섭취할 때 흡수율이 높지 않습니다. 그러나 비타민C가 풍부한 레몬즙을 곁들이면 철분 흡수율이 획기적으로 증가합니다. 비타민C는 철분의 흡수를 촉진하는 동시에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해 굴에 함유된 아연과 셀레늄과 함께 면역력을 더욱 강화합니다. 이 조합은 빈혈 예방에 특히 효과적이며 철분 흡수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입니다.
또한 레몬의 신맛은 굴의 비릿한 맛을 줄이고 풍미를 더욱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뉴욕타임즈 food 칼럼니스트 마크 비트먼은 굴과 레몬 조합을 가장 간단하면서도 완벽한 미식 경험이라고 칭한 바 있습니다. 신선한 생굴에 레몬즙을 뿌려 먹는 것만으로도 간단하지만 건강한 한 끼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굴과 마늘의 조합은 맛뿐만 아니라 건강상 이점에서도 완벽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마늘은 강력한 항균 작용과 면역력 강화 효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 성분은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항염 작용을 돕습니다. 굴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아연을 함유하고 있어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몸의 방어 능력을 한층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감기와 같은 계절성 질환이 유행할 때 굴과 마늘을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조합은 단순히 생굴에 다진 마늘을 곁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마늘을 사용한 굴 요리에서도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마늘을 듬뿍 넣어 볶은 굴 요리나 마늘 소스를 얹은 굴찜은 건강과 맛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레시피입니다. 굴과 시금치는 철분과 칼슘의 조화를 이루는 환상의 조합입니다. 굴은 철분과 아연이 풍부하고 시금치는 칼슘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상호 보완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특히 굴과 시금치를 함께 요리하면 철분과 칼슘이 동시에 흡수되어 뼈 건강과 빈혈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시금치에 포함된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 성분은 피부 건강과 눈 건강을 보호하는 데도 유익합니다. 이 조합은 크림소스를 곁들인 시금치와 굴 요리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굴과 시금치를 크림소스와 함께 오븐에 구운 요리는 풍미와 영양면에서 모두 뛰어난 선택이며 파티 음식으로도 제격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굴과 함께 먹기에 이상적인 조미료 중 하나입니다. 올리브 오일에는 심혈관 건강에 유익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며 굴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과 함께 섭취하면 혈액순환 개선과 콜레스테롤 감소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굴을 올리브 오일과 허브로 가볍게 볶거나 구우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나 스페인 같은 지중해 지역에서는 굴과 올리브 오일을 활용한 요리가 매우 인기 있으며 건강식으로 널리 추천됩니다. 올리브 오일은 굴의 풍미를 부드럽게 유지하면서 고소한 맛을 더해주어 요리의 깊이를 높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 조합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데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생강은 소화를 돕고 체내 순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 식재료입니다. 특히 굴과 생강의 조합은 소화력이 약한 사람들에게 추천됩니다.
굴은 고단백 음식으로 소화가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생강은 이러한 소화 부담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성질이 있어 차가운 성질을 가진 굴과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생굴에 얇게 썬 생강을 곁들이거나 생강즙을 활용한 드레싱을 곁들여 먹으면 맛과 건강 효과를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생강은 굴찜이나 굴탕 같은 따뜻한 요리에서도 자주 사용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굴과 생강을 활용한 요리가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굴과 이 5가지 음식의 조합은 단순히 맛의 조화를 넘어서 건강 증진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굴을 다양한 방식으로 즐기며 이 조합을 활용하면 건강과 맛을 동시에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서는 굴을 활용한 간단하고 건강한 레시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굴은 다양한 요리법을 통해 더욱 풍미를 살리고 영양가를 극대화할 수 있는 음식입니다. 이번 섹션에서는 굴을 활용한 간단하고 건강한 레시피 3가지를 소개합니다. 각각의 요리는 간단하면서도 영양을 가득 담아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메뉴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요리는 굴 레몬 초회입니다. 굴 레몬 초회는 굴의 신선한 맛을 그대로 살릴 수 있는 간단한 요리로 준비가 간단하고 건강에도 좋은 메뉴입니다. 신선한 굴에 레몬즙을 뿌리고 간장과 다진 마늘, 청양고추를 섞은 소스를 곁들이면 완성됩니다. 레몬즙은 굴의 비릿한 맛을 줄이는 동시에 풍미를 한층 더 살려줍니다. 또한 레몬에 함유된 비타민C는 굴의 철분 흡수를 촉진해 빈혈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 요리는 저칼로리 고단백 요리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도 적합하며 간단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맛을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요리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일품인 굴크림 스튜입니다. 굴크림 스튜는 감자와 양파, 우유, 생크림을 사용해 만든 요리로 겨울철에 따뜻하게 먹기 좋은 메뉴입니다. 버터와 밀가루로 루를 만들어 우유와 생크림을 섞어 끓인 후 감자와 양파를 넣고 익히다가 마지막에 굴을 넣어 마무리합니다. 굴은 마지막 단계에 넣어야 부드러운 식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요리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 성장기 아이들과 뼈 건강이 중요한 사람들에게 특히 추천됩니다. 부드러운 크림 맛과 굴의 감칠맛이 어우러져 누구나 좋아할 수 있는 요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요리는 굴찜과 생강소스입니다. 굴찜은 굴의 풍미를 최대한 살리는 조리법으로 생강소스를 곁들이면 소화도 돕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깨끗하게 씻은 굴을 찜기에 넣고 약 5에서 7분간 찐 후 생강즙과 간장, 식초, 꿀, 참기름을 섞어 만든 소스를 곁들입니다. 생강은 체온을 높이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굴에 찬 성질을 중화시켜 균형을 맞춰줍니다. 찐굴은 영양소 손실이 적어 건강을 유지하는 데 이상적인 방법이며 생강소스는 굴의 감칠맛을 한층 돋보이게 합니다. 이 세 가지 레시피는 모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면서도 굴의 풍미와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요리들입니다. 굴 요리를 할 때는 신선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신선한 굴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요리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굴은 조리 시간이 길어질수록 맛과 질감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적절한 조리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레시피들을 활용하면 굴의 다양한 매력을 느끼는 동시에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또 굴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굴은 신선도가 생명인 음식입니다. 신선하지 않은 굴은 섭취 시 식중독이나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보관법과 섭취 방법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굴을 신선하게 유지하고 안전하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굴을 구매한 후에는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신선한 굴은 껍질이 단단히 닫혀 있으며 껍질이 벌어져 있거나 두드렸을 때 반응이 없는 굴은 폐사했을 가능성이 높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껍질째 굴은 젖은 천이나 키친타월로 감싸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고 껍질을 제거한 굴은 물이나 얼음을 살짝 덮어 밀폐 용기에 보관해야 합니다. 냉동 보관이 필요한 경우 껍질을 제거하고 깨끗이 세척한 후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실에 넣으면 최대 3개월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냉동굴은 냉장고에서 천천히 해동하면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생굴은 그 신선한 맛으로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지만 잘못 섭취하면 식중독의 위험이 있습니다. 비브리오균이나 노로바이러스와 같은 병원균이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생굴을 섭취할 때는 반드시 신선한 굴만 선택해야 합니다. 생굴을 먹기 전에는 식초물이나 소금물로 세척해 표면의 오염 물질을 제거하고 찬물에 담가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임산부, 어린이, 면역력이 약한 사람은 생굴 대신 익힌 굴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익힌 굴은 병원균의 위험이 낮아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으로 추천됩니다.
굴을 조리할 때는 충분히 익히는 것이 중요하며 찜기에서 5에서 7분간 찌거나 기름 온도를 180도 이상으로 유지하며 튀기면 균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국물 요리에서는 끓인 후 최소 3분 이상 익혀야 안전합니다. 하지만 굴을 너무 오래 익히면 질감과 풍미가 떨어질 수 있으므로 조리 시간을 적절히 조정해야 합니다. 굴은 계절과 지역에 따라 맛과 안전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굴은 전통적으로 겨울철에 가장 맛있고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겨울철은 굴이 성숙하는 시기로 해수 온도가 낮아 균의 번식 위험이 적기 때문입니다. 굴을 구매할 때는 산지가 명확히 표시된 제품을 선택하고 위생관리가 잘 이루어진 지역에서 생산된 굴을 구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내산 굴은 주로 남해안과 동해안에서 생산되며 검증된 브랜드나 판매처에서 구매하는 것이 신선도와 안전성을 보장받는 방법입니다. 굴은 적당한 섭취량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 10에서 20개 섭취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권장됩니다. 과도한 섭취는 퓨린 함량이 높은 굴의 특성상 통풍과 같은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굴은 고단백 식품이기 때문에 소화가 어려울 수 있으므로 과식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굴 섭취 시 피해야 할 조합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알코올과 굴을 함께 섭취하면 영양소 흡수가 방해되고 체내 독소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굴을 섭취할 때는 비타민C가 풍부한 레몬이나 항균 효과가 있는 마늘 등 건강한 조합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굴의 풍미를 더하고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굴을 신선하게 보관하고 안전하게 섭취하면 맛과 건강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굴을 즐겨 가족과 함께 건강한 식사를 만끽해보세요. 다음에서는 이번 영상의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굴은 단순한 해산물이 아니라 자연이 준 기적 같은 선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굴의 다양한 효능, 섭취 시 주의사항, 궁합이 좋은 음식, 요리법, 보관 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굴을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우선 굴은 풍부한 영양소로 인해 면역력 강화, 심혈관 건강, 피부 개선, 빈혈 예방 등 다방면에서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슈퍼푸드입니다. 그러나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식중독이나 알레르기 같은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신선한 굴을 선택하고 올바르게 보관하며 적절히 조리하는 것이 굴을 안전하게 섭취하는 핵심입니다. 굴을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는 굴의 맛과 풍미를 더욱 살려줍니다.
간단한 굴 레몬 초회부터 부드러운 굴 크림 스튜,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굴찜까지 굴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요리법을 소개했습니다. 이 레시피를 활용해 건강한 식단을 구성해보세요. 또한 굴과 레몬, 마늘, 생강과 같은 건강한 재료를 조합하면 영양적 시너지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굴을 안전하게 섭취하려면 신선도 유지와 적절한 보관법이 필수입니다. 껍질째 굴은 젖은 천으로 감싸 냉장 보관하고 껍질을 제거한 굴은 물이나 얼음과 함께 밀폐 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굴은 3개월까지 보관 가능하며 천천히 해동해 사용하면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굴은 맛과 안전성 면에서 최고의 시기로 이 시기를 활용해 더욱 신선하고 맛있는 굴을 즐겨보세요. 굴 섭취 시 적당한 섭취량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루 10개에서 20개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되며 과도한 섭취로 인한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굴과 알코올 같은 해로운 조합을 피하고 궁합이 좋은 레몬이나 마늘과 함께 섭취하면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굴은 자연이 우리에게 준 소중한 자원입니다. 적절히 관리하고 섭취 방법을 준수하며 안전하고 건강하게 즐길 때 굴의 진정한 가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팁과 정보를 활용해 굴을 즐기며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굴의 효능과 안전한 섭취 방법을 알게 되고 건강한 식생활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건강한 굴 요리를 즐겨보시길 권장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놀라운 음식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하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